손가락을 넣으면 손가락이 쏙 차 아빠 잡아줄게.
찾아.
여기로 손가락이 쏙 들어가. 기지?
어떡해?
이게 큰일 났다. 이거 눈 오면은, 어? 눈 오면은 일로 눈이 들어가서 차 눈이 안 보인대. 그러면 밤에 보이겠어, 안 보이겠어, 차가?
안 보여.
아마 그럼 사고 나왔나?
살았구나.
그럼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?
아빠 얘 처음 해야 돼?
그러니까, 그렇지. 네가 똑똑하다. 얘처럼 이렇게 커버를 씌워야지. 그래서 이걸 대책을 아빠가 보면은 이게 가망성이 있는 게 여기 보이지? 여기에서 이 면하고 이쪽까지 해가지고 금형으로 이걸 제작하는 거야. 그래가지고 여기에 이제 커버를 여기에다가 이렇게 봐봐.
토에.
여기 지훈아 일로 와봐. 여기에다가 이렇게 이 모양으로 해서 여기 삐죽하게 해가지고 여기 탁 들어가게 금형을 잘 짜가지고 사출을 해가지고 여기
아빠 토에스 그림.
여기에 딱 커버를 붙이는 방법밖에 없어.
뭐 토에스 그림. 아빠 토에스 그림.
어, 어, 그랬어. 응. 가자. 어, 응. 이거 애기들의 지금 안전이 달려있기 때문에 이건 쌍용에서 책임있게 대처해 주길 바랍니다.
귀여운 물.
네.